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우리 서금실님, 방송 들을라니 짜증나네요. 이성희가 그렇게 능력 있는 변호사인가요? 아직도 아직도 이변을 보석으로 떠받들고 있네요. 짜증. 아, 또 저런 얘기도 있네요.
그래서 지금
아, 예.
이성희 변호사에 대한 신뢰가 예, 다 잃었다.
예. 많이 떨어졌네. 많이 떨어졌어. 예.
근데 이제 수임료를 받아가면서 피해자 측에 서지 않고 가해자 측 변호를 맡아서 하면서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그런 의견인데, 뭐 크게는 뭐 두 가지입니다.
음, 음, 예.
총회 하는데 협조를 해라 하는 것이고, 하나는 이제 은닉 자산을 뭐 파산 관재인한테 좀 넘길 수 있도록 협조를 해라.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뭐 이제 뭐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음,
뭐 지금까지 한 걸 보면 뭐 오라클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냥 뭐 시끄럽게만 했지, 뭐 실제로 찾아낸 것도 없고 추심한 흔적이 그 결과치가 하나도 안 나타나니까.
네, 네. 이성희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야, 이러면 우리 이성희 변호사가 굉장히 서운하겠는데.
예, 예.
예.
여기 지금 많은 분들이 이성희 변호사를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신뢰할 수 없다, 물러가야 된다.
네,
지금 여기다 맞습니다.
네, 예,
이성희는 물러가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해임해야죠. 뭐 이렇게 뭐 이런 얘기들이 이제 주를 이루고 있는데, 그렇다 그러면은 진짜 이제 피해자들을 위해서 필요한 변호사를 선임하는 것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 이제 피해자 준자분들의 그 절규가 한번 이게 이게 뭐가 이제 이 완전히 미움으로 뭐 바뀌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이제 걷잡을 수 없는 거예요.
예, 예. 본물처럼 터져나오고 있어요, 지금. 예, 예. 걷잡을 수 없어요, 지금 뭐.
그때는 총칼만 안 드는 것 뿐이지 완전히 그냥 뒤집을 수가 있어요.
예. 예.
그 당사자가 안 돼봐서 모르는 거예요.
지금 뭐 본물 터지게 지금 그렇게 민심은 선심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피해자 쪽에 쓴다 그러면 뭐 수임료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폼장급 이상 이 변호하지 말고 피해자 편에 서서 전적으로 앞장서야지, 지금같이 하는 이 행동에 대해서 누가 이해를 하겠습니까?
예? 음, 네, 음, 네, 그렇죠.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성희 변호사 믿고 가기에는 어렵다고 하는 것이 뭐 본물처럼 이렇게 막 터져나오는 이 순간에도 뭐 본인이 뭐 최고인 것처럼, 본인이 아니면 뭐 안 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닙니다.
네, 음, 네, 네, 음,
다른 변호사한테 맡겨서 신실하게 일할 수 있는 사람한테 그 자리를 넘겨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예.
신탁 계약이 어떻게 체결됐고 어떻게 그동안의 수사가 진행되어 왔고 이런 부분을 전혀 모르니까 그냥 일반적인 자기들의 생각과 상식선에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것이 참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을 가져다 주는 그런 얘기가 될지는 오늘 여러분들이 두 분이 방송했던 이 내용이 나중에 이게 증거자료로 그대로 나올 거예요. 신탁계약서가 체결될 때에 어떤 내용으로 어떻게 체결되어 있는지를 아나요? 신탁계약서 작성했던 그 당사자가 그럼 이성희 변호사인데 그거를 갖다가 그러면 저분이 계약서를 써서 했는데 누가 그러면 이걸 대리로 할 수 있는 내용이 있나요? 파산관재인에게 다 내놓으라고 그거 하기 전에 이런 말을 못 들었어요. 몰수보존 판결을 4월 24일 날 이미 돼 있어. 그럼 그 몰수보존 한 걸 갖다가 여기 시스템 코리아 이상은이 그들에게 도움글로벌 여긴 주지 말라고 판결이 나와 있어요. 이러기 때문에 파산관재인 그 사람이 이걸 가려면 앞에 판결문을 갖다가 바꿔놓기 전에는 줄 수 있고 받을 수 있는 이런 건이 아닙니다. 근데 이런 사실적으로다가 지금 어떻게 일이 저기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이런 전혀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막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하나의 뭐냐면은 한마디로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신탁법을 어떻게 본인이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적으로 여기다가 도산분리법이라는 걸 아세요? 아주 너무 중요한 이거를 풀어가려면 이 두 가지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데 이거를 여기 나와서 떠드는 변호사들도 모르는데 본인들이 이걸 어떻게 알아? 제가 다 놓고 여기 답변하니까 내가 얘기해 드릴게요. 이성희 변호사 믿고 갈 수 있냐? 저는 300% 믿고 갑니다. 왜냐? 이성희 변호사 그냥 세워진 사람이 아니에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이걸 보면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합니다. 광명한 천사 사기꾼의 영에 사로잡혀서 고통 가오면서 사기당하고 있는 세상에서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법을 갖다 적용해서 이걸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하늘에서 뽑아서 세워서 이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두고 보세요. 300% 믿어도 됩니다. 두 번째 질문에 답변하겠어요. 한국에서 이길 수 있냐? 하이. 한국에서 이길 수 있죠.
53명의 55명의 의견과 10,000명, 5만 명 그들의 의견을 놓고 어느 의견을 갖다 반영할 건데, 파산 선고한 사람들의 목적이 뭔데요? 33만 원, 11만 원 이렇게 그 비용 받는 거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도 100명, 1000명, 10,000명, 10만 명 가면 얼마나 큰 돈이 되는지 알아요? 성공 보수로 다 따지면 1조 2천억이면 1200억이요. 4천억에 대해서 10%면 400억이요. 이래서 법률적인 배경과 제도적 기반이나 이런 말 한마디도 안 하잖아요. 이런 거 들어볼 때 제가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리고 앱도 신탁되어 있는 겁니다. 4월 13일자로다가 앱 관리 업체의 관리업체하고 이걸 갖다가 계약을 해서 신탁 그게 다 넘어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도산경리법이라고 이걸 알고 보면은 회사가 도산해도 신탁으로 해서 피해자들에게 주기를 위해 돼 있는 거는 분리시켜 놓고 이걸 하도록 돼 있어요. 그럼 법리적인 것부터 실무적인 이런 게 얼마나 알고 그렇게 최봉식 되기 전에 이렇게 열심히 떠들어. 당신이 말한 게 다 맞다는 증거 있어요. 그리고 항고하는 이유가 뭘까? 파산을 막지 않은 이유가 뭘까? 아이고, 거기에 본인들이 원하는 답을 갖다 말해줄 필요성이 있어요. 지금까지 이걸 진행되어 오고 있는 과정 하나하나가 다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얼마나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반란의 원인 제공이 되고 이렇게 해왔는데, 아니 일을 추진해가지고 이걸 재건해가는 과정에 다 진짜 이구동성으로 자기들 목표를 놓고 심지어 이 내용을 갖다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면서 공동대표하려고 했고, 니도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그러면 김홍근 대표 대표를 다 세우려고 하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8월 15일 날 그 자리까지 안 온다는 사람까지 오게까지 만들어서 거기서 그런 난리를 친 거 아니야? 의도적으로 계획적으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지금도 많이 오늘 이성희 변호사 믿고 가시나 100% 300% 믿고 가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인명은 제천이고 생사화복이 하나님 앞에 달려있어요. 회사의 수명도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직업의 수명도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세상 나라 사단 나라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여기에 사기꾼의 영이 결박되지 않는 한 바른 길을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보혈 찬양을 하면서 이 사기꾼의 영 이걸 꺾는 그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 방송을 하는 김홍근 장로님, 최봉식 목사님, 장로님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과 하늘의 뜻과 계획은 다 빼놓고 육신적으로 세상적인 요것만 갖고 막 떠드는 게 얼마나 영안이 어두운 얘기를 하고 있는지 본인들은 못 느끼죠. 저는 다 느낍니다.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세상에 필요한 사람, 사단 나라에 필요한 사람, 하늘 나라에 필요한 사람, 세상의 언어, 사단의 언어, 하늘의 언어, 세상 문화, 사단 문화, 하늘의 문화, 이 세 나라를 동시에 볼 때 있는 세계관이 여러분들한테 있어요? 이런 영안이 어두운 이런 사람들이 마치 다 이것이 다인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해서 듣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문제가 올 것인가 생각해 보세요. 저는 지금까지 KTN 방송할 때마다 뭐가 다른지 아세요? 저는 이성희 변호사하고도 지금도 오늘도 내가 통화해 봤어요. 그리고 정길영 대표하고도 수시로 통화하고 현장에 직접 다 가봤어. 회의할 때도 가보고 여기도 가보고 다 그러면서 의사소통 해가면서 진행되는 내용 알면 앞으로 어떻게 할 거를 다 알고 나는 방송을 해왔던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최봉식 대기자나 그 다음에 여기 김홍근 대표 이 현장을 아십니까? 어떻게 진행될 건지 진행 방향을 알아요? 이런 거 하나도 모르고 나서 이렇게 해나가면 그럼 이게 신탁계약이 이성희 변호사하고 체결해 있고 거기서 신탁자산관리위원장, 신탁자산추석위원, 이런 사람들 비밀 조직하고 이 사람들 나오면 이거 다 그 사람들 업무를 볼 수가 있어요. 일일이 다 얘기를 해버리면 그냥 직원들도 조금만 이래버려도 이쪽에서 고발하고 저쪽에서 고발하다 다 벌어지는데 이렇게 여기 이러한 상황을 돌아가는 데 있어서 아니 두 사람이 뭘 알고 있어요? 그리고 다 공개하라고 정보 공개하듯이 아이고 참 전쟁 중에 정보를 공개하면 전쟁이 되겠습니까? 참 너무 어리석은 소리를 너무 잘해. 정말 말하는 거 보면 너무 현장에 대해서 너무 모르고 정보가 너무 어둡고 참 어떻게 말을 해야 될까요? 저는 발로 뛰어서 제가 이성희 변호사 만나고 회의한 데 참석해보고 그리고 돌아가는 현장도 다 가보고 여기저기 다 돌아간다. 눈을 보면 제주도 사옥도 내가 갔다 왔고 이 스마트팜 병원 짓는데 시저기 뭐 시더스 빌리지 안 가본 데가 있나요? 제가 필요하면 다 가봤어요.
발로 뛰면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님이 그럼 피해자들을 위해 갖고서 서 있지 가해자 포기에 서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너무너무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준조합원이라고서 돈만 넣어갖고 들어갔다 뿐이지, 당신들이 출석 제대로 해서 물건을 제대로 사서 먹어보기를 했어. 교육을 한번 가서 받아보기를 했어. 그리고 이게 가맹점에 가갖고 제대로 아는 게 있어. 아, 도대체 이거 두 사람들이, 아니 시더스가 지금까지 하는데 뭘 본인들이 경험하고 체험한 게 있나요? 그동안 8개월 동안 얘기할 때 저는 제 직접 직대로다가 있어서 내 밑에 산하가 약 150명. 그러면 최봉식 대기자도 내가 컨택해가고 당신 들어왔잖아요. 분명히 말합니다. 12.12 사태에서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내가 최일선에 돌아다니면서 다 관여해보고 전화해보고 관심 담아 이래가면서 여기 오늘까지 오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근데 당신들만 열심히 뛰고 남는 뭐 안 뛴 것 같아 보여? KTN 방송에서 이게 시더스 방송했으면은 내가 이렇게 사실 확인해가면서 이래가면서 안 했었으면 뭐 시더스에서 아는 게 있어서 무슨 방송거리를 할 건데? 거의 다 김홍근 대표는 질문하고 나 답변 다 두고 이래가면서 방송이 8개월 동안 했던 게 생각 안 나요? 어떻게 시더스가 정상화되느냐고? 법률적 정상화, 제도적 정상화 다 되고 있어요. 경영적 정상화도 지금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야. 자영업자 살리는 것, 그것도 정상화의 그림 그리고 있어. 계열사의 정상화 그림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준조합원들 정상화 어떻게 하면 인베스터 자산까지 다 풀어줄 것이다. 이것도 그림도 다 나와 있어. 그러나 여러분들은 피해자 측에 섰다고 해갖고 어려움만 대변해주는 이 얘기만 하고 방송에만 띄워놓으니까, 그럼 여기서 어렵지 않은 사람 단 한 명이나 있나요? 분명히 말할게요. 앞으로 정상화, 어떻게 정상화 돼갖고 다 살려놓는 거를, 자, 지금도 이게 신탁자산 나온 거를 찾아갖고 돌려서 주려면 기본 3년 반에서 4년은 가야 돼요. 스마트팜 병원을 갖다가 짓고 병원 운영하고 그 뒤에 개발하고 이렇게 하려고 할 경우 같으면은 이거는 8년에서 10년은 가야지 가능해요. 이런 그림이 있어요. 그럼 이런 그림을 지환이 그리고 있어요. 엑지이스코가 이런 그림 그리고 있나요?
참 내가 보면은 너무너무 웃기는 사람들이요. 내가 다시 말할게요. 나도 건축 설계 감리를 23년을 현직에서 뛰었고 지금도 건설회사에 때가 기술 고문으로 있으면서 건물 안전진단, 정밀 안전진단 이런 거 할 때 내가 참여하는 사람이에요. 땅 사갖고 개발해갖고 건물 지어서 어떻게 돌아가고 공장 할 적에 어떻게 지어서 어떻게 이거 다 드러나는 사람이에요. 설계도 그려봤어요? 재건하는 그림이 있어요? 어떤 그림이든지 간에 나 이렇게 다 그림 그릴 줄 아는 사람 중에 하나요. 오늘 저에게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이성희 변호사 믿고 갈 수 있냐? 믿으세요. 이성희를 세워가고 이성희를 끌고 가는 하나님을 믿으세요. 영성과 지성 갖추는 거 그런 거 각 사람이 이때를 위해서 이 사람은 이렇게 준비하고 저 사람은 이렇게 준비된 사람들이 나와서 하나하나 세워져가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적 논리, 인간적 이론과 여론과 인간의 머리로다가만 판단하지 마세요. 미안하지만은 김원근 장로님, 최봉식 목사님, 유광식 목사님, 목사 장로 훌륭하신 분들이 다 뭐 이렇게 하나님 없는 것 같이 말하지 말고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좀 가지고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이 시더스 사태를 갖다가 회복하고 이게 사람의 힘과 사람의 방법과 사람의 논리로 된다고 생각하세요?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법에 이 세상의 법과 하나님의 법에 양쪽을 다 할 때 영성과 지성이 갖춰진 그런 사람을 통해서 법률적 정상화 제도적 기반을 구축해 나가는 겁니다. 이끌어가려면 첫째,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지적인 지혜, 지식이 있어야 돼요. 세 번째, 24 뛸 수 있을 만큼 체력이 있어야 돼요. 네 번째, 돈을 움직일 수 있는, 재테크할 수 있는 이게 있어야 돼요. 다섯 번째, 그때 사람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만 명이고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걸 보고 오력이라고, 현장 정복 오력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겁니다. 도대체 말이야, 방송한다고 하면서 믿음의 사람이라고 장로님, 목사님들이 방송하면서 하나님을 배제시켜놓고 세상적 잔머리 굴리든지 육신적인 걸만 해석을 해서 얘기를 해갖고 믿음의 사람들 다 구렁텅이로 빠지게 만드는 이런 것이 정직이고 이게 공정한 방송이라고 생각하세요?
너무너무 내가 이거 쳐다보면 안타깝습니다. 사실. 뭔가 여론을 몰아가지고 자기들의 어떤 끌고 가게 방향으로 다 몰고 가고 이런 거는 회의에서 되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두고 보세요. 저도 사람 앞에 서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성희 변호사님도 사람 앞에 서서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정길영 대표도 마찬가지요. 여론 따라 민주주의, 그거는 세상의 논리일 뿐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이거 제대로 알고 얘기하세요. 일반 사람들이 말하면 내가 말 안 하겠어요. 장로님 목사님들이 방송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무시해버리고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도 모르고 세상적인 세계관만 가지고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세 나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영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한번 쳐다보세요. 어떻게 보여지는가. 너무 안타까워서 내가 애타는 마음을 했습니다. 이런 방송 듣고서 일로 몰려가고 절로 몰려가고 이렇게 하지 마세요. 누가 진실하게 진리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가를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들었던 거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